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아이고, 음악은 좀 끄고, 음악은 잠깐 정지하고, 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하실 거는 띠배너 강의예요. 띠배너 강의. 어, 구도 자체는 오늘 띠배너는 총 한 두 종류 정도 만들 건데, 일반적인 좀 큰 사이즈의 띠배너 하나랑 엄청 좁은 거 하나 만들 겁니다. 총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좁다는 게 높이가 좁다는 거겠죠. 그죠? 그 두 개는 따로 따로 녹화가 될 예정입니다. 하나하나 분리해서 녹화할 거예요. 어, 일단은 사이즈를 먼저 잡아줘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천팔십에 백오십 높이값을 잡아줬습니다. 천팔십에 백오십 정도의 높이값을 잡아줬어요. 이미지는 제가 사전에 좀 찾아놨습니다. 어, 이미지는 까사미아에서 갖고 왔어요. 자, 요 이미지 하나랑 어, 어딨지? <laughs> 이거, 요 이미지, 요렇게 이미지 두 개를 좀 준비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일단 누끼를 다 따줘야겠죠? 얘는 안 따도 되는데 얘는 따야 돼요. 자, 펜 툴 이용해서 누끼를 좀 따줍시다. 일단 뭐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 그냥 쓱쓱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 번에 쭉 당겨 주시고, 누끼 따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말했지만 이미지 좀 안쪽으로 해서 해주시면은 끝에 테두리에 뭐 저 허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좀 잔상이 안 보이니까 어, 많은 분들이 그 뭐지 막 컴퓨터, 뭐 핸드폰 요런, 아니면 화장품 요런 것들은 그렇게 어려워하시지 않는데, 이제 그릇이나 식기 요런 것들 배너를 만드시는데 좀 어려움을 가지시더라고요. 왜냐면 이미지가 <laughs> 이쁘지가 않으니까. 그죠? 컨트롤 엔터, 컨트롤 J 하면 누끼가 따지겠죠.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하나 따졌죠. 자, 이러면 이제 준비가 끝났어요. 여기다가 얘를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얘를 갖고 오면 돼요. 자, 띠배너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미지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죠. 자, 일단 요 배경 이미지가 너무 크죠?
자, 적당하게 <coughs> 요 정도 느낌으로 해서 지금 나뭇잎이 잘리잖아요. 그죠? 저 반전을 해서 요 끝에 나뭇잎 살짝 보이게 하고 좀 더 줄여볼까요? 어, 너무 줄이면 안 되겠는데 일단 텍스트를 먼저 좀 써놔야겠네요. 지금 해보니까 텍스트를 먼저 좀 쓸게요. 자, 슉슉슉. 자, 까, 까, 사, 미야 이거죠? 자, 까사미아 하나 요렇게 브랜드명 있어야 되니까 들어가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명칭이 들어와야겠죠. 까사미아 진배자 시월인가? 아, 구월 구월 쇼핑 혜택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밑으로 <coughs> 폰트는 노토산스 씨제이케이 케이알이에요. 요, 요 폰트입니다. 요 폰트 아셨죠? 뭐 특정 상품 구매 시 사은품 증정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자, 한글 폰트는 다 마이너스 칠십오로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 지금 강약 조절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 요 띠배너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강약 조절이죠. 우리가 가장 중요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텍스트가 뭐냐를 정해야겠죠. 당연히 얘죠. 얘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겠죠. 브랜드명이 가장 안 중요하죠. 솔직히 중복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텍스트 크기를 확 줄입니다. 이십 정도로. 어, 더 줄여야 되겠네요. 그렇게 작은 느낌이 안 나요. 한 십육까지 확 줄일게요. 폰트 사이, 어, 폰트 컬러는 칠육칠육칠육으로 해주, 해줄게요. 배경이 하얀색이 왜 아닌 것 같지? 맞네? 눈이 이상한가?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얘도, 얘도 십팔, 얘도 십팔로 바꿀게요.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맞는 것 같고요. 잡고 가운데 정렬 해봅니다. 어, 데미라이트. 얘는 미디움 정도로 조금 두껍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요 까사미아 폰트는 라이트를 한번 적용시켜 보죠. 음. 하... 너무 얇은 것 같네. 데미라이트 들어가야겠다. 데미라이트, medium, bold까지 한번 적용시켜 볼까? 조금 과하게. 너무 과하네요. 미디움 <laughs> 정도가 딱 좋겠네요. 어, 미디움. 폰트를 조금 더 키울게요. 삼십사 정도로 확 크게 가운데 정리를 해보시고, 좋아요. 얘도 컬러를 죽이고 얘도 너무 진하니까 삼삼삼 아니면은 이, 요 정도로 톤을 조금만 다운 시켜 줄게요. 어, 오, 어, 오 정도가 낫겠네요. 좋아요. 다시 한번 가운데 정렬 해보시고, 자, 여기서부터 떼어봅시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정도. 음, 라이트. 어, 라이트로 들어가야겠다. 데미라이트 아무리 봐도 두꺼워 보여가지고. 좋아요. 그럼 지금 잠깐만 십사 띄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올려주시고, 요 가운데다가 요 펜 툴 이용해가지고 적당하게 라인 하나만 좀 그어줄게요. 좋아요. 가운데 정렬 해보시고, 제가 이거 하다가 자꾸 이렇게 원본 사이즈를 계속 보는 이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보고 전체적으로 느낌을 좀 보고 싶어서 그래요. 전체적으로 느낌을 좀 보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얘 사이즈 좀 보죠. 육십이. 너무 크죠? 하나, 둘, 하나, 둘. 사십? 뭐, 사십. 사십 정도 오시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십사. 어, 그룹 해서 가운데 정렬 한번 해보죠. 하, 조금 좁은데? 어, 요, 지금 요 작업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볼 때 이미지보다도 더. 어, 까사미아 브랜드. 어, 잠깐만. 까사미아가, 잠깐만요. 까사미아가 이게 소문자인가 대문자인가를 모르겠네. <laughs> 까사미아가 소문자로 들어가나? 아, 소문자네. 까사미아. 그러네. 그러네요. 까사미아 브랜드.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얘는 일반 노토산스 폰트로 좀 해줄게요. 레귤러로 해서. 음, 좋아요. 자, 얘도 그럼 데미라이트로 가줘야겠죠. 가운데 정렬 하시고 지금 얘가 하나, 하나, 둘, 십이 띄었죠? 그러면 여기도 좀 맞춰주죠, 다. 여기도 십이. 자, 요렇게 되겠네요. 좋아요. 어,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네요. 여기만 어, 조금씩 십사씩만 띄워주고, 얘도 지금 너무 긴 것 같아요. 삼십으로 좀 줄여주겠습니다. 가운데 정렬. 좋아요. 가운데 정렬. 좋아요. 자, 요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텍스트의 왁구가 완성이 됐죠. 어, 제가 여기를 계속해서 간격을 일 픽셀, 이 픽셀 계속 조절했던 이유가 띠배너는 솔직히 텍스트가 거의 좌지우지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미지가 그냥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죠? 자, 요 이미지를 좀 이렇게 줄여가지고 좀 낙엽 있죠, 낙엽. 얘 잘리니까 좌우 반전시켜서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주죠. 요렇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이미지를 원본 하나 복사해서 쓰죠. 혹시 모르니까. 컨트롤 T 눌러서 적당하게 배치해 줄게요. 이런 식으로. 좋아요. 얘가 조금 과한 것 같으니까 살짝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네요. 자, 비지 컬러를 얘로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 부분을 조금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다듬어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티 안 나게. 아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면은 어, 벌써 느낌이 조금씩 나고 있죠? 어렵지 않죠? 요 컬러로 갖고 와볼까? 어, 나쁘지 않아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그림자를 좀 넣어줘야 되겠잖아요. 그림자. 어, <coughs> 어, 실무에서 부분 합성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자, 얘 같은 경우 이 밑에 이제 그림자가 필요하겠죠. 자, 브러쉬로, 아, 잠깐만요.
음, 얘를 컨트롤 J에서 그냥 하나 복사해서 쓰죠. 자, 컨트롤 J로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하나 검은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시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잡아주시고 blur Gaussian 들어오셔서 사 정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투명도 한 삼십, 음, 삼십 정도 잡아주고 다시 하나를 복사해서 얘는 한 팔십 정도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이렇게 줄여요. 적당하게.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림자의 느낌이 나오죠. 자, 근데 지금 여기 부분이 조금 어색하죠? 컨트롤 T 해서 그림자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당겨가지고 적절하게 조금씩 맞춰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좋아요. 얘를 한 오십 퍼센트로 빼줘야겠네요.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대충 그림자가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도 좀 그림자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그럴 때는 요 부분을 누끼를 따야 돼요. 여러분들이 요 부분 누끼를 따야 됩니다. 어, 잠깐만요. 아, 딱 누끼를 따야 되네. <laughs> 따야 된다고 했는데 막상 딸래니까 귀찮네요. 하, 잠깐만, 요건가? 어, 좋아요. 두께를 대충 지우개로 그냥 한번 쓱 그어줄게요. 자, 지우개로 대충 이런 식으로. 아, 여기까지는 없어도 되겠다. 여기만 넣어줘도 되겠네요. 저 컷 부분은 굳이 안 들어가도 되겠네요. 좋아요. 여기 부분 조금 잔상 남아 있으니까 블러 효과 주신 다음에 좀 키워가지고, 아이고 너무 크게 줬다. 슥슥. 좋아요. 어, 좋아요. 자, 그럼 얘 밑으로 해서 레이어 하나 만드신 다음에 브러쉬로 너무 강하게 말고 약하게 약하게 한번 넣어보죠. 쓱. 어, 센데. 쓱, 쓱. 자, 일단 요렇게 하나 잡아줄게요. 어, 조금 더 요렇게. 좋아요. 요거 하얀 거 좀 지워줄 필요가 있겠네요. 좋아요. 요렇게 되면 얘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다운시키고 지우개 갖고 오셔가지고 잔반 처리 좀 해주시, 아이고, 요거 잔반 처리를 조금씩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너무 강하게 말고 살짝만 보이면 되니까. 좋아요. 있는 듯 없는 듯 흐리게 삼십 퍼센트. 좋아요. 삼십 퍼센트 정도면 되겠네요. 어, 느낌 좀 볼까요? 음. 폰트가 얘도 좀 진해 보이네. 요러면 또 너무 힘이 없는데. 음. 주변 컬러를 좀 갖고 와볼까요? <clears throat> 좋아요. 요 주변 컬러들을 좀 이용해 보죠. 이미지에서 컬러를 좀 떼와 가지고. 좋아요. 아, 너무 컬러가 따로 노는데 얘랑 살짝만. 음, 좋아요. 요 컬러가 요거죠. 음, 좋습니다. 어, 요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해서 <clears throat> 어, 띠배너 완성이 됐네요. 뭐 어렵지 않죠? 되게 단순하죠? 그럼 우리가 요거를 한번 음, 직접 넣어보죠. 어, 어디다가 넣지? 아까 까사미아 여기 홈페이지에 띠배너가 있었나요? 혹시? 아, 얘 너무 큰데? 띠배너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날리고 여기다 한번 넣어보죠. 잠깐만요. 배너가 이게 옛날 거라서 홈페이지가 배너 디자인이 요즘 같지가 않네요. 음, 요거 요렇게 캡처해서 한번 넣어보죠. 우리 또 직접 넣어봐야 되잖아요. 그죠? 캡처해가지고 갖고 와서 컨트롤 N 눌러서 엔터, 컨트롤 V 하시면 요 부분은 좀 날리죠, 그냥. 자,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리고 요거죠. 컨트롤 시프트 C 누르면 복사돼서 컨트롤 V 하면 갖고 와지죠. 아, 사이즈가 안 맞네. 잠깐만요. 얘 몇이지 사이즈가? 어... 와이드 값 왜 이래? 천백이십이? 이해할 수 없는 와이드 값을 갖고 있네.
천백이십이. 좋아요. 요 사이즈겠네요. 그죠? 좀 늘리고 이렇게 하고 이거 잡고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구도를 어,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컨트롤 쉬프트 C 해가지고 갖다 붙여놔 보죠. 자, 그럼 요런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 띈다고 치고 얘도 대충 이렇게 온다고 치고, 그죠? 자, 요렇게 띠배너가 완성이 됐네요. 간단하죠? <laughs> 어렵지 않죠? 어, 여러분들도 그 좀만 하시면 다 이렇게 금방금방 할 수 있거든요. <coughs> 어, 이게 디자인 자체가 좀 옛날 디자인이라서 배너랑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느낌 보기에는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캡처를 좀 해서 직접 적용을 시켜 보면은 알 수 있는 방법이니까, 디자인 한 다음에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이렇게 저처럼 캡처해서 한번 얹혀 보세요. 대충 느낌이라도 보게. 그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이거 뭐 되게 간단하잖아요. 텍스트 배치하고 이미지 두께 따고 통, 통 이미지 갖다 넣고, 어, 우리가 실무에서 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이런 구도를 많이 알고 있으면 좋아요. 벤치마킹 많이 해보시고. 아셨죠? 그럼 여기서 띠배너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